예.
어르신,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어떠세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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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에보다.
예, 좋습니다.
그래요?
예.
어떻게 좋아요?
이게 노인, 노인 양반들 이렇게 보기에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.
예, 예. 음, 전에는 그림이 없으니까
예, 예. 글씨로만 있고 캔이다 뭐 하니까 글씨 모르니까.
아, 아무데나 막 넣었어요?
어, 어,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거 여기다 넣고 여기 들어갈 거 일로 쳐넣으니까.
어. 오, 예.
그러니까 이장님하고 나하고 이제 내가 이 경로당 관리를 하거들라.
그렇지. 아, 그러시구나.
그러니까 이게 구구팔팔이 오는 게 경로당 관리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.
음. 그쵸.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이장님이 그러니까 갖다가 그냥 안 저기 하는 건 다요. 안 보이는 데다 갖다 쳐넣어놓고.
음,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병도 이렇게 모양이 있고 캔 모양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비슷한 거 이렇게 집어넣기 좋겠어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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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예. 예, 예. 아이, 더 좋네요. 예, 이렇게 하면.
예, 그쵸.
예, 예.
이제는 어르신 잘 놀 수 있겠네요.
예, 예, 예. 그래도, 그래도 아무래도 낫지요.
예, 예, 아유, 다행이네. 그쵸?
예.
요런 거, 아, 모양 보고 놀 수 있으니까.
예.
예, 좀 잘 좀 해주세요.
예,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아유.